라고 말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헐크입니다. 오늘은 헝그리 샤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장태수입니다.
꿀잼.
핵잼. 야, 볼륨 너무 크면 안 돼. 그럼 네 목소리.
무슨 얘기 말인가, 김지아 씨?
아빠.
하세요.
엄마?
뭐, 또 김지현 씨. 그 다음에 내
저는 퀘스트를 두 배는 깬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이 퀘스트를 보면 해저 아이템 그 찾기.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저 뭐죠?
어서 오십시오.
이거 좀
여기까지 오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저 갑자기 여기 떨어졌어요.
아니에요.
이것도 인연인데?
차를 보내주셔서 편하게 왔습니다.
어라.
이쪽.
자, 앉으십시오.
저는 일단 돈을 모았습니다. 쭉 짱빵.
야, 손 안 보인다, 이거 아니 때문에.
오랜만입니다, 재수 씨.
네. 죄송한 일 뿐이네요.
이거를 가리면 안 돼.
아닙니다. 그동안 뭐 집안에 별거 없으셨고요.
이 부분.
어렵게 생각하는 제가 저들 많이 소원했습니다.
됐어.
어머니
됐어. 이거
가만히.
건강하세요.
옮길까?
은수 때문에 오늘 만나자고 하신 건가요?
아, 왜 하필 가운데를 차지한단 말이야.
어떻게 그 집안 관심이 우리 집안에 있으신가?
사람을 먹는 상어. 아주 잘하네.
이번엔 지환이 때문에 뵙게 됐습니다.
두 번, 두 번, 두 번.
제가 늦었네요.
가운 먹기.
회사에 큰일 있을 때 지환이 도와주셨다는 말씀 들었습니다.
제발 give it up, give it up tonight.
감사합니다.
지환이 그냥 저대로 내버려 두실 생각이십니까?
약탈 좀 하자. 아벼.
Tonight, 오는 거.
아벼. 그치, 그치.
꿈이 큰 놈입니다. 가족들 생각에 자기 꿈도 펼쳐보지 못하고 살게 그냥 저대로 내버려 두실 생각이십니까? 사귀는 아가씨도 있고 성공에 대한 욕심도 있고,
오이.
근데 가족들 걱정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면
먹은 사람 있었는데?
먹었죠.
아니, 한 명 더 있었어.
알아.
근데
그냥
그런 말 하신 다음에 제가 미국 지사로 발령을 냈습니다.
이거를 가리지 말라니까요.
나가서 마음껏 일하고 마음껏 배우고 돌아오라고.
정
미국 지사요?
물 어떻게
자질이 있는 놈입니다. 키워서 회사에 크게 써먹을 생각입니다.
너 어쩔래?
제가 뭐 좋지만 제 자신보다는 가족을 먼저 생각합니다.
유영민이 하루에 몇 줄 먹어?
뭐?
<laughs> 저거도
너 이런 정복이 나를
대포권은 8개 먹는데 8개. 니는 3개 먹구나. 개새끼 먹니? 아니면은 수새끼 먹니?
대부권을 왜 대부권을 어떻게 그 제가
를 먹는 거야. 먹어서.
유진 씨, 얘기 좀.
은지씨요.
사례입니다.
대충 해요. 시크. 시크. 시크하다.
든든든
안 불쌍하나?
이렇게 피하는 거 아니잖아요.
불쌍해.
지한 씨 보니까
아닌데. 왜 불쌍한지.
인간적으로 비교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
설마 여자라서 불쌍한 건
듣기 싫습니다.
아씨,
아니겠지?
나
아니거든.
아, 나 아니라고.
기다릴게요. 기다릴 수 있으니까 걱정 말고 편히 갔다 와.
이거 하나 먹는
꼭 나 때문은 아닙니다.
저만 되고 작품 출장 가고 나면 볼 수도 있잖아.
샷. 머리 보시.
그렇게 기다리다 보면
뭐야?
난 싫습니다.
어? 던지로 바꿔라.
보고 싶으면 봐야 되고 만지고 안고 이 사람이랑
아,
야, 진학과로 가라.
같이 있는 걸 느껴야 합니다. 같이 일하고 같이 밥 먹고 싸우면서.
든든든든든든든든든.
방에 수영하는 사람 있던데.
후후가 반갑습니다.
내가 이렇게 떨어져서 모자라는데 어떻게 내 몸 떨어져서 기다려요?
반갑습니다. 잡아먹기. Put the hands up.
난 내가 전부인 사람이 좋습니다.
여기 되네.
나한테 지한 씨 그런 사람이고. 더군다나 이제 지한 씨 인생에 같이 보낼 기회예요.
됐어.
왜 안 가려고 해요?
어쩌라고. 니랑 같이 가기 싫다는데? 나 기다리자.
단단히 그 대가를 받게 됐다.
패스트푸드. 치장맥인데.
아, 이거 무서운 건데.
응? 뭔데?
양쪽에서 소가.
뭐야? 뭐 하는 거야?
언젠간 끝나는 이 인생과 같은 것이
어, 무서워.
저 찌르면 안 되고 저렇게.
권력은 언젠간.